우리는 매일 모든 순간을 선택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 선택이 제가 생각해 보니까 한 세 가지 종류의 선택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첫째는 선악과 전혀 상관이 없는 선택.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옷장을 열고 무슨 옷을 입을까? 이건 내가 선택하는 거죠. 점심엔 어떤 음식을 먹지? 어, 내가 어느 길로 갈까? 어떤 음악을 들을까? 매일 내가 원하는 것을 자유롭게 선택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아, 이것을 신학 용어로 일명 성경에는 없지만 자유의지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죠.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라고 했어요. 임의로, 자유롭게. 네가 먹고 싶은 것 얼마든지 많이 먹든 적게 먹든 이 과일을 먹든 저 과일을 먹든 그것은 너의 선택인 거예요. 그죠? 에덴 동산 안에서 원하는 대로 무엇이든지 임의대로 할 수 있는 자유가 아담과 하와에게 주어졌죠. 오늘 우리도 이러한 자유가 있어요. 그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내가 갖고 싶은 것을 못 가게 막아버리면 그 자유를 잃어버린 거잖아요. 내가 먹고 싶은 것을 내가 선택할 수 없게끔 만들어버리면 그것도 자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 자유 속에서 행복이 나오는 겁니다. 내가 먹고 싶은 것을 내 마음대로 선택하고 가지고 싶은 물건을 내가 원하는 대로 고르고 내가 가고 싶은 곳을 갈 수 있는 것. 이것은 선악의 영역이 아니라 죄와 전혀 상관이 없는 그냥 선택이고 자유의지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고 선물입니다. 두 번째 선택의 종류는요, 선과 악을 선택하는 거예요. 동물은 선악을 선택할 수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주신 그런 그 본능에 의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선과 악을 선택하도록 만드셨습니다. 에덴 동산 안에 모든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다 먹을 수 있지만 오직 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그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정녕 네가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선택도 역시 자유예요. 절대로 먹으면 안 돼 라고 했지만 그것을 먹을 수 있는 것도 인간의 자유에 속한 거예요. 유혹을 받고 미혹을 받아서 아담과 하와가 그 열매를 먹게 됩니다. 스스로의 선택이었던 거예요. 물론 유혹이 있었지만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주로 유혹을 당하는 거죠. 누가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해서 그걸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악을 선택하고 죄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요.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들과 백성들을 다 한 곳에 모아놓고 거기서 이제 제단을 쌓고 하늘에서 불이 내리는 시험, 시, 시합을 하게 되는데, 시작하기 전에 엘리야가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외칩니다. 사람들, 백성들이 모여있는데 백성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거리겠느냐. 만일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라면 그를 따르라 라고 그렇게 선포하죠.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고 있는 거예요. 둘 다 섬기고 있는 거예요. 선택은 오직 하나만 하라는 겁니다. 엘리야가 둘 다 양쪽에 양다리를 걸치지 말고 하나를 선택하라는 거예요. 네가 정말 바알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한다면 바알 섬기고, 여호와가 하나님이라면 그 믿음이 너희들에게 있다면 바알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는 거예요. 선택이에요. 근데 그 선택이 선이냐 악이냐를 나누는 선택이죠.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선이고 바알을 선택하는 것은 악이에요. 이스라엘이 멸망당한 결정적인 이유는 그들이 바알 신앙을 놓치지 않았기 때문에, 끝까지 이 바알을 붙들고 늘어졌기 때문에 질투하시는 하나님이 바알을 진멸하고 그 땅에 심판을 내리신 겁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됩니다. 그러자 각 지파의 지도자들이 새로 임명된 등극한 왕 르호보암을 찾아와서 아뢰는 거예요. 왕이시여, 사실 솔로몬이 왕이셨을 때 우리 너무 힘들었습니다. 매일 건축하느라고 성전 짓고 그 다음에 왕궁 짓고 그 다음에 각 중요한 도시마다 그 건축하느라고 너무 힘들었어요. 여기서 힘들다는 것은 이제 부역인데 오늘로 이야기하면 세금입니다. 세금을 너무 많이 걷어가셔가지고 우리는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러니 조금만 줄여주십시오. 세금을 조금만 내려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제 그런 간청을 르호보암에게 하죠. 그러자 르호보암이 이제 막 왕이 되었을 때니까 솔로몬 시대에 같이 사역하셨던 어른들, 원로들을 불러서 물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랬더니 그 원로들이 뭐라고 그럽니까? 그렇게 하십시오. 저들의 원대로 부역을 좀 낮춰주시고 정말 저들이 힘들었는데 좀 깎아주십시오. 그렇게 하면 저들이 왕을 섬길 겁니다. 라고 그렇게 권면을 하죠. 근데 이 르호보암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 물어요. 자기들, 자기 자신과 이렇게 어릴 적에 함께 컸던, 함께 공부한 친구들을 불러요. 야, 친구들아, 이런 일이 있는데 너희들 생각은 어때? 라고 했더니 그 친구들이 뭐라고 합니까?
더 강하게 줘요. 이게 지금 배가 불러서 그러니까 더 강력하게 이 왕의 권세를 보여. 그래야 두려워서 꼼짝 못하는 거야. 힘으로 눌러버려 라고 그렇게 친구들이 권면을 했죠. 르호보암이 어느 쪽을 선택합니까? 네. 원로들의 말을 버리고 친구들의 말을 선택해요. 어리석은 선택이죠. 결국 나머지 열 지파들이 떨어져 나갑니다. 그리고서는 국가가 둘로 쪼개지죠. 친구들의 말을 선택한 이 어리석은 선택이 결국 악을 선택하게 된 거고 나쁜 것을 선택하게 되었고 결과는 고통으로 나와지게 되는 겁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한번 들어보면요. 강도 만난 사람을 외면하고 지나가는 이 제사장과 레위인이 등장합니다. 지나가면서 갈등이 왔을 거예요. 저 죽어가는데 내가 살릴 거냐 그냥 지나갈 거냐라고 하는 그런 갈등이 왔겠죠. 그런데 결정적인 것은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었어요. 만약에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었다면 좀 태도가 달라졌겠지요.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으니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냥 지나갑니다. 소극적인 죄를 지은 거예요. 적극적인 죄는 뭐예요? 강도잖아요. 두들겨 때려서 물건을 뺏고 돈을 뺏는 것은 이건 적극적인 죄고, 쓰러져 있는 사람을 못 본 체하고 그냥 지나가는 것은 소극적 죄입니다. 선택이죠. 그런데 그 다음 등장하는 지나가는 이 사마리아 사람이 이 선을 행합니다. 쓰러져 있는 사람을 자신의 이 나귀에 태우고 그리고 마을로 들어가서 그의 치료비 전액을 다 부담을 하고 하면서 그 생명을 살려요. 예수님은 너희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이 선택을 하라라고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의 바로 앞 구절이 그거예요. 삼십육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삼십팔 절부터 읽었는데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두 절을 보겠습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자비를 베풀 수 있을 때 베푸는 것은 선이고 그것을 외면하는 것은 악입니다. 물론 아주 적극적인 악은 아니지만 소극적인 죄를 짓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선택이 선과 악으로 나눠지는 경우가 많죠. 내가 이것을 선택하면서 이것이 선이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악한 죄를 선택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이제 두 번째 선택의 종류고요. 오늘 제가 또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세 번째 선택의 종류인데 이것은 좋은 것과 더 좋은 것의 차이예요. 좋은 선택이 있고 근데 그거보다 더 좋은 선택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주제예요.
가장 탁월한 선택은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영접한 겁니다. 이건 가장 탁월한 선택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이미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하신 분들이에요. 할렐루야. 네. 제일 좋은 것을 선택하셨어요. 여리고에 사는 삭개오가 고민에 빠지지 않습니까? 평생 죄 짓고 살았는데 선택을 해야 돼요. 마음에 갈등이 온 거죠. 행복이 없었어요. 인생이 왜 이렇게 공허할까? 매일 좋은 음식 먹고 좋은 집에서 살고 좋은 옷을 입고 그렇게 부족함이 없이 살아가는데 명예도 있고 그러는데 뭔가 인생이 행복이 없고 공허감만 있는 거예요. 왜요? 죄를 짓고 살았기 때문에. 선을 행하면서 살아간 게 아니라 죄를 짓고 살아갔기 때문에 그 마음이 공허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선택을 합니다. 무슨 선택을 합니까? 얼굴이라도 한번 예수님 봐, 봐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예수님 지나가는 길에 또 이분이 또 결정적인 콤플렉스가 하나 있었습니다. 키가 백육십이죠. <laughs> 키가 작았어요. 이수근의 노래 제목이 백육십이지 않습니까? 머리, 어깨, 무릎, 발 백육십. <laughs> 키 컸으면 좋겠네. 이제 그런 노래도 있더라고요. 삭개오가 딱 그 짝이에요. 키 컸으면 좋겠네. 그래서 어, 나무 위로 올라가서 예수님을 보게 되죠. 그 예수님을 보고 싶었던 그 마음 예수님이 딱 느끼신 거예요. 혈병 여인이 예수님 옷자락 만졌을 때 내 능력이 나갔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신 것처럼 수많은 군중들이 있지만 남다른 시각으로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삭개오를 느끼신 거죠. 그래서 삭개오 밑에 딱 내려오자마자 삭개오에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가야 되겠다 라고 하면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잖아요. 삭개오는 위대한 선택을 한 거예요. 참 좋은 선택을 한 거죠. 십자가 위에 양쪽에 두 강도가 있었습니다. 똑같이 죄를 짓고 평생 나쁜 짓 하다가 어, 흉악범들만 당하게 되는 이 십자가형에 그렇게 예수님 가운데 양쪽에 두 강도가 함께 처형을 당합니다. 근데 그 결정적인 순간에 이 두 사람의 선택이 나눠지잖아요. 한 사람은 예수님을 비방하고 욕을 합니다. 비난합니다. 당신이 그리스도라면 내려와 보라는 거지요. 우리를 구원해 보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한쪽에 있는 강도가 무슨 선택을 합니까? 야, 함부로 말하지 마. 이분은 내가 평생 죄짓고 살아서 잘 몰랐지만 지금 여기 딱 보니까 이분이 그리스도가 맞아. 그러면서 예수님께 부탁을 하잖아요. 오늘 제가 죽을 건데 같이 죽는 거니까 주님의 나라에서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선택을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선택해요. 제일 좋은 선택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그 한강도는 그날 예수님 죽음 이후에 첫 번째로 구원받는 위대한 영광을 누리게 되잖아요. 선택이에요.
제일 좋은 선택은 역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그 선택인데, 그러나 우리의 삶 속에서 또 벌어지고 있는 많은 선택들이 있어요. 가장 좋은 선택은 예수님이지만 우리가 또 평생 살아가면서 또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데, 좋은 선택이 있는데 그것보다 더 좋은 선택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겁니다. 자, 오늘 주인공이 마르다 마리아 그리고 그 오라비 나사로 가정이죠. 그들도 역시 예수님을 이미 믿었습니다. 예수님을 선택한 가장 탁월한 선택을 했던 가정인데, 정말 예수님을 최선을 다해서 모시고 섬긴 귀한 가정이에요. 삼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삼십팔 절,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아멘. 베다니죠. 이 베다니 마을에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마르다라고 하는 이름하는 한 여자가 예수님께 달려갔죠. 그리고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자신의 집으로 모셔옵니다. 영접하죠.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영접한 거예요. 굉장히 좋은 선택이죠. 예수님을 모시고 식사를 준비하고 대접하는 이 정말 귀한 선택을 이 마르다는 거리낌 없이 합니다. 자, 마르다는 장녀예요. 장녀는 주로 책임의식이 있어요. 왜냐하면 어느 집이든지 제일 첫째는 뭔가 이렇게 책임이 주어지죠. 왜냐하면 동생들이 태어나니까 이 동생을 돌보는 일에 이 그 장녀, 장남이 또 뭔 일을 해야 돼요. 야, 너 동생 잘 보고 있어? <laughs> 그러잖아요. 그죠? 또 동생 챙겨? 하면서 그런 책임을 부모님이 부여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나름대로 책임감이 갖게 되고, 지죠. 거기다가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면 더 큰 책임감을 갖잖아요. 그래서 우리 예전에 정말 막 자녀들이 많을 때 이 장남, 장녀가 희생해서 둘째부터 공부시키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장남, 장녀가 저 서울로 올라와서 자리 잡으면 둘째, 셋째부터 다 데리고 올라와서 자리 잡게 해주고 결혼해주고 마치 부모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마르다가 그거예요. 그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책임의식이 강했어요. 집안 살림에 관심을 갖게 됐고 자연스럽게, 왜냐하면 음식을 해서 먹이는 곳이 언니의 몫이었으니까 동생들을 돌보는 일을 맡게 되죠. 자연스럽게 자신의 것을 희생하고 헌신하는 것이 이 장녀의 특징 마르다였어요. 좋은 사람이에요. 이 동생 마리아는 막내거든요. 자연스럽게 이 섬김을 받는 것이 익숙해지죠. 막내는 태어나자마자 책임이 없어요.
예. 그냥 돌봄을 받아야 돼요. 언니한테, 장남, 장녀한테 이 막내는 돌봄을 받는 존재예요. 섬김을 계속 받는 거예요. 예. 그는 누구를 섬기지를 못해요. 막내니까 끊임없이 섬김만 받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막내는 좀 약간 이기적인 게 생겨요. 자기중심적인 마음이 이 막내들에게 들어가죠. 그리고 좀 좋게 말하면 자기 색깔이 분명해져요. 똑 부러지는 거죠. 챙길 거 탁 챙기고, 왜냐하면 섬김을 계속 받고 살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의 가정들은 좀 어떻습니까? 어, 장녀, 장녀 계세요? <laughs> 막내 계세요? 아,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는 태어날 때부터 주어지는 내가 선택하지 않은 우리의 기질인 거예요, 이게. 예. 장녀는 장녀의 기질이 있고 막내는 막내의 기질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양쪽의 좋은 면만 살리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성격 검사하고 심리 검사 많이 하는데 예, 좋은 거예요, 다. 좋은 면이 뒤집으면 나쁜 면이 되거든요. 예. 자기 주장이 아주 강하다. 뒤집어 거꾸로 말하면 고집 세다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면으로 우리가 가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자, 마르다는 역시 또 많은 사람들을 영접했기 때문에 음식 준비하잖아요. 이 섬김과 헌신이 몸에 밴 이 장녀의 모습이에요. 자, 마르다는 최선을 다해서 많은 음식과 최고의 음식을 준비합니다. 얼마나 좋은 선택이고 얼마나 멋진 일이에요. 아름다운 섬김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너무 많은 것을 준비를 하셨어요. 네. 자, 예수님이 간만에 오셨습니다. 제자들도 왔고 또 사람들이 많아요. 어, 우리 권사님들은 다 아실 거 아니에요. 그죠? 손 대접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근데 이게 마르다는 좀 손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걸 준비하는 거예요. 예. 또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바쁘고 분주합니까? 그런데 이 마리아가 정신없는데 지금 마리아는 어디가 있습니까? 예수님 옆에 있어요. 발치에 앉아가지고 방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말씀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르다가 슬슬 이제 짜증, 짜증이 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간단하게 준비하면 괜찮은데 이걸 많이 벌려놓으니까 시간도 없고 또 바쁘고 분주하고 돕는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결국 짜증이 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 와서 한마디 합니다. 예수님, 쟤 좀 내보내주세요. <laughs> 라고 하는 거죠. 마르, 마리아 좀 내보내주세요. 라고 와서 예수님께 부탁을 하는 거예요. 짜증이 난 거죠.
이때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정말 따뜻한 말을 하셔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이 성경에 보면 주로 이 마리아야, 마리아야 이 두 번 반복해서 나오는 게 있거든요. 예. 부활하신 예수님을 찾아온 막달라 마리아에게 마리아야, 마리아야. 두 번 반복할 때는 이게 굉장히 깊은 메시지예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이 책망의 언어가 아니에요. 얼마나 예쁘고 얼마나 그 섬김이 귀한데 예수님이 책망하시겠습니까? 암만 짜증이 난다 해도 마르다야, 마르다야. 예. 너무 많은 것을 하려고 하지 마라. 한 가지만 족하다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우리말로 이야기하면 된장찌개 하나, 김치 하나 넣고 먹자. 우리나라 말로 너는 왜 이렇게 갈비찜도 하고 뭐 전도 부치고 국도 끓이고 뭐 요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마리아가. 그러니까 얼마나 시간이 촉박하고 바빠요. 예수님이 한 가지만 해라. 그것으로도 족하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마르다는 정말 귀한 분이 오셨으니, 나의 주님이 오셨으니 최선을 다해서 섬기고 싶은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영접하고 싶었던 그 마음 예수님이 아시죠. 자, 그런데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하죠. 마리아가 내 옆에서 지금 내 말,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이 마리아가 더 좋은 것을 택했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읽어볼까요? 사십이 절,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마르다가 하고 있는 것도 정말 좋은 일이지만 마리아는 더 좋은 것을 선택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마리아는 음식보단 말씀이 고팠던 거지요. 말씀에 대한 갈망이 더 간절했던 거예요. 마르다는 섬김에 대한 열망이 있었던 거고 마리아는 말씀에 대한 갈망이 있었던 거예요. 둘 다 좋은 거예요. 좋은 거지만 예수님은 누구 편을 조금 더 들어줍니까? 마리아가 더 좋은 것을 선택했다라고 말하는 거죠. 말씀을 선택한 마리아, 예수님은 더 좋은 것을 선택했는데, 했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지혜로움입니다. 이미 우리는 최고의 것을 선택했어요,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더 좋은 것들을 선택하면서 살아가는 지혜가 또 필요한 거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은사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많은 은사가 나와요. 은사가 나쁜 은사가 있겠습니까? 다 좋은 은사죠. 지혜, 지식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방언의 은사, 예언의 은사, 능력 행하는 은사, 통역의 은사, 많은 은사들, 섬김의 은사, 뭐 여러 많은 은사들이 있는데 이 마지막 절, 고린도전서 십이 장 그 마지막 절에 보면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라고 했어요. 은사가 여러 개가 있는데 너희는 더 큰 은사를 사모하래요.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가장 좋은 길, 더욱 큰 은사, 제일 좋은 은사, 너희가 그것을 사모하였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울의 권면이었는데요. 모든 은사가 다 좋은 거지만 그러나 제일 좋은 은사, 더 큰 은사가 무엇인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로 넘어가죠. 사랑은 하면서. 사랑이 제일 좋은 은사예요. 네. 너희들이 뭐 천사의 말을 하고 어, 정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구제하고 뭐 어마어마한 믿음을 가졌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친구를 위한 사랑의 기도, 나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준 사람을 위한 사랑과 축복의 기도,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을 적극적으로 베푸는 것, 이게 은사예요. 긍휼의 은사고 사랑의 은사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관점에서 보면 제일 큰 은사고 더 좋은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방언하고 예언도 하고 신비로운 그런 은사들이 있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좋은 은사가 긍휼의 은사요 사랑의 은사인데 이것이 더 좋은 것이니 이것을 선택하고 이것을 사모하라는 거죠. 그렇다고 다른 은사를 갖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다른 은사를 가졌다면, 다른 은사를 소유했다면, 내가 정말 방언의 은사가 있고 예언의 은사가 있고 병 고치는 은사가 있다면 더 좋은 곳이 있으니 그것을 향해서 가야 되는 거죠. 사랑이죠. 우리는 더 좋은 것을 선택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무엇이든지 선택하라고 놀라운 이 제안을 하십니다. 꿈이지만 하나님이 솔로몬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고 원하는 대로 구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선택이잖아요. 무엇을 선택할까? 어떤 걸 선택할까? 하나님은 저한테 이것 주세요라고 그런 절호의 기회가 왔는데 솔로몬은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합니다. 듣는 마음 곧 분별하는 지혜를, 지식을 구하죠. 하나님 저에게 음, <clears throat> 지혜 주십시오. 아, 지식을 주십시오. 분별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그때 하나님이 정말 제일 좋은 것을 선택한 이 솔로몬, 어, 저에게 건강 주십시오. 저에게 강력한 나라를 주십시오. 저에게 좋은 신하들을 주십시오. 저에게 부귀를 주십시오 라고 한 게 아니라 듣는 마음, 분별하는 지혜를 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하나님이 제일 좋은 것을 선택한 솔로몬에게 구하지 않은 필요한 모든 것까지 다 주시죠. 제일 좋은 걸 구하고 선택하니까 하나님이 나머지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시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기, 기도에 대한 교훈을 주시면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고 하셨고 강청하라고 하셨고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더 좋은 기도가 있어요. 기도는 좋은 거죠. 기도만큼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기도 제목 중에서 더 좋은 기도 제목이 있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는 겁니다. 예, 이 땅의 교회들이 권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회복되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정말 힘있게 임해서 아, 정말 하나님의 이 이름만 들어도 사람들이 좋아하고 기뻐하고 교회 가고 싶어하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다스림이 이 땅에 더 강력하게 일어나게 되기를 기도하라는 거지요. 이게 가장 좋은 기도인데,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다음에 단서가 하나 붙어버립니다. 그리하면 뭐죠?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기도하던 것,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 했던 이거, 이 부분의 영역을, 이 기도도 정말 좋은 기도지만 이거보다 더 좋은 기도가 있는데 이것은 잠깐 내려놓고 하나님 이 땅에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이 땅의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 부어 주십시오 하면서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 그리하면 어떻게 돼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 했던 이 부분을 더하여 주시리라 라고 하시잖아요. 더 좋은 것을 선택하면 그 다음 것은 따라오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했어요. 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죠. 욥은, 욥도 욥의 위대함은 말씀에서 나왔는데요. 욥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기 전에는 음식을 먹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먹기 전에는 예, 음식을 먹지 않을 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한 이 욥의 모습을 우리 욥기를 통해서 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선택하고 음식 먹기 전에 내가 말씀을 선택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했더니 건강도 주시고 평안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자녀들의 복을 주신 거죠. 좋은 것을 선택하면 그 나머지 것은 하나님이 공급해 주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예.
정말 다 좋은 것들이지만 더 좋은 것을 구하시면, 더 좋은 것을 선택하시면 나머지 것들은 하나님이 부어주시고 채워주셔요. 마리아가 선택한 가장 좋은 것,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던 것, 마리아가 더 좋은 것을 선택했다는 거죠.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이에요. 그것을 여러분도 선택하면서 이것이 더 내 삶의 우선순위로 세워져 가면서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